인천시는 수도권 매립지를 이천이십오 년까지만 사용하기로 했죠. 인천시가 새로 조성하는 매립장은 인천 에코랜드로 부르기로 했습니다. 인천 에코랜드는 돔 형태로 지하에 폐기물을 매립하는데요. 친환경 방식으로 조성됩니다. 보도에 이형구 기자입니다.
인천시가 제시한 친환경매립지 가칭 인천 에코랜드 모델입니다. 돔 경기장처럼 뚜껑이 씌워진 건축물이 들어서고 녹지로 뒤덮인 공원 형태의 구조물도 조성합니다. 폐기물을 묻는 내부는 땅을 깊숙이 파 지하화합니다. 각종 폐기물을 싣고 와서 그대로 매립하는 현재 수도권 매립지와는 다른 모습입니다. 부지 면적은 십오만 제곱미터로 수도권 매립지의 백분의 일 수준입니다. 현재는 생활 폐기물과 건설 폐기물 등을 모두 직매립하지만 에코랜드에는 소각재와 불연성 폐기물만 매립한다는 구상입니다. 하루 반입량도 백육십일 톤으로 이십 톤 트럭 약 여덟 대 분량입니다. 지하에 매립해 오염물질을 밀폐 차단하고 침출수가 발생하지 않는 것도 장점으로 꼽힙니다. 인천시는 이처럼 수도권 매립지 종료에 대비해 추진하는 친환경 자체 매립지를 인천 에코랜드로 정했습니다.
저는 지난 시월 십오일 이천이십오 년 수도권 매립지
환경을 의미하는 에코와 땅을 의미하는 랜드의 합성어로 친환경 방식으로 조성한다는 의지를 반영한 겁니다.
친환경 자원순환 선도도시로의 대전환을 통해 미래 세대에게 지속 가능한 환경을 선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수도권 매립지로 인한 삼십삼 년간의 피해와 고통을 끝내고 인천 시민으로서의 자존심과 자부심을 되찾기 위한 것입니다.
인천시는 오는 십이일 대체 매립지와 소각장 등을 후속 발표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벌써부터 후보지로 거론되는 영흥 지역의 반발이 거세고 환경부와 서울시 등에서도 인천시와 다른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Btv 뉴스 이형구입니다.